시편 14편 1절부터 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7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시편 14편 오늘 읽은 말씀을 우리가 언뜻 읽으면 무신론자들을 꾸짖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 신이 없다 이렇게 공언하는 사람을 찾아보기는 힘들었다는 역사적 사실을 우리가 먼저 알고 이 말씀을 듣고 대하기를 원합니다. 시인이 말하는 이 어리석은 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일상에서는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없다, 자신의 삶과 행동과 말, 여러 가지의 그런 것들을 말해줄 수 있는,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없음을 드러내고 있다. 바로 그들이 어리석은 자다. 이 시편 기자는 말씀해 주면서 오늘 본문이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자기 행위를 보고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을 아마 하나님이 없다 하는 이런 사람들이라 이 다윗은 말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14편이 기록된 이 시대는 공적으로 무신론을 신이 없다 이야기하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자신의 입술을 통해서 신이 없다 말할 수는 없었지만 자신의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그의 삶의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시인은 오늘 본문의 시작을 그런 사람들이 바로 어리석은 자라고 지칭하면서 그들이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한다 말하고 있고, 우리에게도 또 이 땅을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에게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지, 우리의 믿음의 모습은 어떠한지 분명히 점검해 보아야 함을 분명하게 말씀을 통해 권면하고 있다 저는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람이 부패하고 또 가증한 행위를 하고 또 죄 가운데 있으면서 오늘 말씀처럼 선한 행동을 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보고 계시지 않다, 또 함께 하고 계시지 않다, 그렇게 여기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놀랍게도 이 문제가 몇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탄식하고 있습니다. 지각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하나님은 하늘에서 살펴보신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모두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시인은 하나도 없다라는 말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로 결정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이 다시 한번 중보자의 역할을 하게 되죠. 의인들이 있다면 하나님 정말 그 땅을 멸망시키실 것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까지 그 숫자가 내려가면서 하나님, 이 10명의 의인이 있다면 그 땅을 멸망하실 겁니까? 이렇게 재차 하나님께 물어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매번 친절하게 그래 네가 말하는 그 숫자대로 의인이 있다면 멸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지만 그 10명을 그 땅에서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 땅은 결국 멸망받게 된 것을 우리는 창세기 18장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와 크리스찬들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식하며 또 느끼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나의 말과 행동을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실지 생각한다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죠.
우리는 과연 삶의 자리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느끼고 또 살아계심을 의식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언제나 어디서나 이것을 느끼거나 깨닫지 못하는 순간 우리는 죄 가운데 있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을 분명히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시간 시간 어떠한 모습 가운데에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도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그안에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4절 또 7절, 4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왕궁에서 자주 대하는 이 권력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힘을 마음대로 사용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해주고 있죠. 다윗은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 탄식합니다. 이는 미가서 3장 3절 말씀에서도 비슷하게 표현된 비유입니다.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백성의 어려움을 보면서도 그들의 가진 것들을 수탈하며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행위를 비유하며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말했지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은 이 권력자들은 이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만듭니다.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면 가난한 자들이 품고 있는 소망, 비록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살아갈지라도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면 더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으리라는 그 기대를 허황된 꿈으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이런 악한 권력자들을 향해서 무지하다 꾸짖고 있습니다. 의인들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 그런 악행을 저지르는 권력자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다윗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이런 악한 권력자들을 비난하면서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의 피난처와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이 사회에서도 재력과 권력에 있는 자들이 물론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자기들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이 벌인 일들이 드러나고 또 알려지게 되어서 사람들의 공분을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경우도 태반이죠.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 말씀하시고 또 이로 인해 피해 입는 사람들, 힘들고 또 고통받는 사람들의 편이 되신다, 또 그들을 구원하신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그 권한이 크든지 작든지 언제나 선하게 그것들을 사용해야 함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재력과 권력이 많아질수록 또 지혜와 능력이 많아질수록 내 힘으로 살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또 그렇게 연약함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사람들이 바로 어리석은 자, 또 무지한 자라 오늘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본 이 출애굽기, 특별히 성막 제작에 쓰임받았던 브살렐과 오홀리압도 능력과 지혜가 많은 사람이었죠. 뛰어난 달란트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힘과 지혜로 그 성막을 제작한 것이 아닌 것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전적으로 그 말씀에 따라 그 성막을 제작했을 때 온전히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예배의 처소가 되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와 함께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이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 하나하나를 살펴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연약한 모습으로 부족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행동, 말, 그렇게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마음이실까? 우리가 한 번만 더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은 분명히 달라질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말씀을 묵상하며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단합니다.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또 그렇게 직접 만질 수 없지만 분명히 그 살아계심과 함께 하심을 느껴야 하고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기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또 붙잡고 그렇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어떤 순간에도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느끼며 경험하시고 누리시는, 또 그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또 오늘 하루 또 남은 한 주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말씀 그 한 구절 한 구절을 우리가 묵상하며 붙잡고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하고 또 전하는, 흘려보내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이름과 그 사랑을 아버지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하루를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가운데 아버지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아버지 이 기도의 자리, 아버지 예배의 자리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놀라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 주여 이제 바라보고 아버지 아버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느끼고 아버지 경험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삶에 아버지 주여 찾아오는 어떠한 유혹과 시험과 문제도 아버지 주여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기도의 자리 또 말씀과 예배의 자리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기억하고 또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허락되어진 모든 삶의 시간들 가운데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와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느끼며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이, 우리의 생각이 그렇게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